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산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약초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겨울에 잎이 지는 약초는 찾기 힘듭니다. 그러나 약초들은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즉 겨울철에는 약초의 마른 줄기를 찾아야 합니다. 잎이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 잎이 달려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잎이 달려 있으면 더 찾기 쉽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약초의 잎이나 줄기의 특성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네, 여기를 보면 지금 줄기가 여러 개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덩굴을 이루고 있습니다. 덩굴 양옆으로 이렇게 잎이 나고요. 잎은 타원형입니다. 이 덩굴을 보면 금방 알 수 있는 사람도 있는데요. 이 식물이 미나리 아제비과의 으아리입니다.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으아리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네, 이 으아리는 한약명이 위령선입니다. 풍으로 인한 마비 증상이나 허리 관절의 통증에 탁월한 약재입니다. 보통 이 으아리를 포함해서 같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큰꽃 으아리, 사이질빵, 할미 밀빵의 뿌리를 같은 위령선이라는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봄에 나오는 새순은 꺾어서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 볶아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생초에는 독성이 약간 있어서 생으로 먹진 않고요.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 이용해야 좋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이 으아리는 뿌리를 약재로 쓰는데요. 뿌리가 여러 가닥으로 잘 발달되어 있어서 뿌리 캐기가 쉽지 않습니다. 캐는 데까지 한번 캐보겠습니다. 네, 뿌리가 나왔는데요. 이 뿌리가 너무 억세 가지고 일부를 좀 끊어냈습니다.
이게 으아리 위령선 모습입니다. 이 위령선의 약재 맛은 맵고 짜며 따뜻한 성질의 약재입니다. 이 위령선은 풍으로 인한 각종 마비 증상과 통증에 탁월한 약재입니다. 풍습을 제거하고 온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주며 통증을 가라앉힙니다. 관절을 구부리거나 펴지 못하는 증세, 또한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아플 때, 근육통, 편두통, 신경통, 류머티스 관절염의 특효입니다. 이 위령선은 특히 관절염이 심하여 걷지 못하던 사람이 저녁에 복용하면 다음날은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몸속 풍사와 습사를 제거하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하므로 중풍과 안면마비, 근육마비, 손발마비, 언어장애 등 마비 증세의 효과가 좋습니다. 이 위령선은 또한 다양한 약리작용이 있습니다. 담석 배출과 통풍, 간염, 황달, 각기병, 편도선염, 볼거리 등의 효과가 있고요. 설사 이질을 멎게 하며 토사광란, 장에 가스가 차는 증상, 다한증, 임산부 부종과 이뇨작용이 뛰어나며 신장염으로 인한 부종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위령선의 임상보고 내용으로는 생선가시가 목에 걸렸을 때 위령선 말린 것 삼십 그램을 오래 달여 마시면 가시가 빠져내려가는 효과가 있었으며, 멈추지 않는 딸꾹질에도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시면 효과가 있었습니다. 담석증에는 삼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서 매일 복용하면 담즙의 분비를 현저히 증가시키기 때문에 담석이 빠져나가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이 위령선 약재 이용 기본용법은 잘 말린 약재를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달여서 복용합니다. 안면마비 등 마비 증세에는 이 위령선 삼십 그램과 방풍 삼십 그램을 같이 달여 복용하고, 관절통에는 위령선 십오 그램과 두충 이십 그램을 같이 달여 복용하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말린 뿌리 백 내지 이백 그램을 소주 삼 점 오 리터에 담가서 육 개월 숙성 후에 하루 한두 잔씩 복용하면 혈액순환, 각종 마비 증세, 관절통, 신경통, 근육통 등 통증에 좋습니다. 네, 오늘은 으아리 위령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